자, 1534번하고 방금 풀었던 문제가 뭐냐면 1531번을 비교해 볼 필요가 좀 있는데, 두 문제가 비슷해 보이는데 근데 아까 풀었던 방식으로 지금 이 문제는 전혀 못 풀어. 그 다음에 다른 얘기를 더하기보다 이 문제 풀이에 집중해가지고, 알겠습니까? 여러분이 이제 풀어야 되는 어떤 컨셉에서 얘기해주고, 옛날에는 이게 조금 쉬웠던 문제인데 왜 지금은 이게 어려워지는지에 대한 이야기도 하나 더 드릴게요. 알겠습니까? 오케이. 네, 자, 그 얘도 31번을 풀었던 컨셉대로 가자 이거야. 그럼 그때 뭐냐면 1행의 합, 2행의 합, 3행의 합을 생각을 했는데, 그러면 A1은 얼마냐면 1이고요. A2는 얼마가 되냐면 2 플러스 3이고요. 뭐 규칙성도 있어 보여. 4, 5, 6. 그 다음에 A4를 7, 8, 9, 6. 그러면 이제 숫자를 차례대로 이렇게 쭉 배열해 놓고 얘를 더하라는 거구나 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고, 규칙성을 쉽게 찾았다고 생각했는데 못 구해. 못 구한다고. 오케이? 자, 이 첫째 항을 알아야 되는데 첫째 항이 계속 바뀌잖아. 오케이? 계속 바뀌는데 얘가 1이면 1이고 2면 2인데 3이면 4로 바뀌고 4일 땐 7로 바뀌니까 어떤 규칙성을 찾기가 대단히 힘들거든. 요 이야기는 좀 이따 따로 별도로 좀 더 얘기할게요, 선생님이. 그래서 아까처럼 했던 방식이 불가능해지더라. 오케이? 그러면 아까 같은 방식, 오히려 선생님이 얘기하는 거 아까 깔아놓은 문제가 그래서 31번까지가 기본 문제고 지금서부터는 어떻게 한다고 좀 착상에 기발해야 돼 라는 얘기야. 요즘에 이제 유행이 좀 지났어. 이것도 옛날 옛적의 문제들이야 이런 얘기거든. 그러면 구하긴 구해야 되는데 어떻게 구해야 되는 거냐? 문제를 읽어봤더니 1행서부터 10행까지의 수들을 다 더하라는 얘기야. 오케이? 그럼 이제 이런 게 일반적인 거야. 이게 일반적인 거야. 이렇게 푸는 게. 응? 근데 안 되니까 새로운 착상 어떻게 한다? 그럼 10행까지 이렇게 나열되는 수들이 있을 거 아니겠어? 오케이? 그럼 10행의 마지막에 몇 개의 숫자가 나와? 10개의 숫자가 나오는 거겠죠? 오케이? 예. 마지막에 얼마일까, 얘들아? 10행의 맨 마지막 자리의 숫자가 뭐가 될까? 55가 됩니다. 왜 55인지 선생님 금방 알았을까? 자, 보죠. 개수가 1개, 2개, 3개, 4개, 그지? 오케이? 이걸 이제 나중에 군이라고 할 거거든? 이게 항수가 1개, 2개, 3개, 4개, 이렇게 되는군요. 오케이? 자, 그럼 여기 눈 조금만 크고 쳐다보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 그러면 1을 더해, 1은 1이야. 1 더하기 2는 얼마냐 하면 3이 나와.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 이게 1 더하기 2 더하기 3을 하면 6이 나오지?
오케이? 그러면 12, 10은 어떻게 되냐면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4를 해주면 된단 말이야. 오케이? 그럼 이제 무슨 얘기냐라고 얘기하면 이게 쭉 배열하다 보니까 수의 규칙성이 나오더라. 어떤 규칙성이 나오냐면 이건 1행까지의 배열의 항수. 오케이? 이거는 2행까지의 배열한 모든 항수 3개. 오케이? 이거는 뭐가 되는 거야? 3행까지 모두 배열한 항수. 그럼 여기 10행까지가 될 거 아니겠니? 그러면 전체 지금 항수를 따져보면 1개, 2개, 3개, 4개, 5, 6 이렇게 해가지고 1개, 2개, 3개, 4개, 10개, 10개가 되는 거지, 이렇게. 여기 55, 55에 좀 집어넣고 1개, 2개, 3개, 4개, 떼대댕 10개야. 그러면 1서부터 10까지 다 수를 더하면 얼마가 되니? 55가 되겠지? 오케이? 그럼 55가 되는 거야. 오케이? 10번째 행의 항수가 돼야 되는 거니까. 이해가? 오케이? 자, 그럼 이게 무슨 소리예요? 이게 너무 또 어렵게 또 규칙성을 또 따져낸 것 같아요. 선생님 있잖아. 이렇게 보자고. 그냥 얘는 지금 구별하지 않고 1, 2, 3, 4, 5, 6, 7, 8, 9, 10, 그 다음에 11, 12 이렇게 쭉 나열할 거 아니겠니? 오케이? 그렇지? 그럼 이렇게 되면 한 개 나열했고 두 개 나열했고 세 개 나열했을 거 아니야. 그럼 전체 10행까지 나열되는 총수가 얼마야? 55개가 나열되겠지? 왜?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이렇게 해가지고 10까지 더하는 거니까. 오케이? 그럼 맨 끝에 수가 얼마야? 55란 말이야. 이해가? 그러면 이거를 개별적으로 따로따로 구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구하면 돼? 한꺼번에 구하면 돼. 오케이? 한꺼번에 구하면 돼. 그럼 1 더하기 2 더하기 이렇게 3 더하기 해가지고 어디까지? 그냥 55까지 그냥 더하시면 되는 겁니다. 오케이? 그러면 2분의 항수가 55가 되는 거니까 55. 하나 더하면 56. 이렇게 계산해서 끝낸다 이거야. 무슨 얘기인지 이해 가니? 오케이? 자, 잠깐만 여기 선생님 이제 잠깐 잠깐만 주목해봐. 전부 다 주목. 그럼 이렇게 생각하는 거는 아, 선생님 얘기 들으니까 별거 아닌 건데요? 이렇게 얘기하지만 개별적인 문제에서 이런 기본적인 착상들을 해낸다는 건 그게 쉬운 건 아니야. 알았어? 그럼 이제 어떤 게 더 일반적인 거냐면 이렇게 항들을, 행의 합들을 생각을 하고 더해놓고 여기에 일반항을 구해서 전체 합을 구하는 방식이 훨씬 더 일반적이고 편리한 방식이 됩니다. 근데 얘는 왜 이렇게 구했을까요? 못 구하기 때문에. 오케이? 못 구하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야. 자, 나중에 선생님 있잖아. 어디 가서 하냐면 계차 수열을 나중에 설명해주긴 해줄 거야. 왜? 점화식 때문에. 알겠습니까? 여러분들 수열하고 옛날 수열, 그러니까 옛날 옛적에 한 교과과정 바뀌기 두 번째 전에까지 뭘 배웠냐면 수열의 계차 수열을 배웠습니다. 계차 수열을 배우고 안 배우고 차이는 수열이 어렵고 쉬워지는 차이의 갭이 굉장히 커요.
알겠습니까? 굉장히 큽니다. 오케이? 그래서 엄격하게 얘기하면 얘도 어떤 컨셉이냐면 지금 이제 이런 식으로 풀 수 있으니까 이런 착상을 해봐라라는 얘기지만 원래 원 문제는 이게 아니고, 자, 여기 잠깐 보면 첫째 항들만 보고 생각을 해보면 1, 4, 7이 나오지 지금 이제? 얘네들 사이의 차이를 생각하면 얘는 1이야. 얘의 차이는 얼마냐면 2가 되고요. 얘의 차이를 봤더니 3이 나오는데 이 차이가 굉장히 독특하게 나오지 않니? 오케이? 그 다음 거 한번 보면 얼마가 나오냐라고 하면 9, 10, 11이니까 A5의 첫째 항은 11입니다. 일부러 썼어, 선생님이. 그럼 여기서 얘를 뺐다고 하면 4 차이가 나는 거지. 얘 무슨 수열이야? 등차 수열을 이루고 있지? 뭐 한번 뺀 게. 오케이? 그래서 얘를 또 빼보면 1 더한 거고 1 더한 거고 1 더한 거니까. 오케이? 그러면 1, 2, 4, 7, 11이라는 수도 어찌 보면 수열이 되는 것이고, 그 수열은 한 단계 내려가면 뭐가 나오냐면 등차 수열이 나오고, 얘를 다시 빼면 뭐가 되냐면 우리가 알고 있는 일정한 공차가 나와서 등차 수열이 확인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계단을 밟는다 그래서 이걸 뭐라고 하냐면 계차 수열이라고 합니다. 오케이? 그래서 옛날 애들은 여기가 1계차, 여기서 똑같이 이런 수가 안 나오게 되면 2계차, 그리고 세 번째 똑같은 게 나오면 그때서 이제 1계차, 2계차 나눠서 하는데, 알겠습니까? 여러분들 수학에서는 이게 빠졌어. 근데 나중에 있잖아, 저기 점화식 공식들 몇 개 공식화시키기 위해서 선생님이 가르쳐 줄게. 알았어요? 가르쳐 주는데 원칙적으로 얘기하면 교과 과정에는 완벽하게 계차 수열이 빠진 거야. 그래서 몰라도 되는 거야. 그런데 나중에 조금 계단들을 좀 유연하기 위한 팁들로 가르쳐 드릴게요, 선생님이. 알겠습니까? 이해했지, 원장이지? 그래서 원 문제는 이렇게 푸는 거였다고. 아시겠습니까?